졸업생들이에요. 그 애들은 지금 내가 참석하고 있습니다. 그러고 이제 여기가 두 번째예요. 내가 학교 다닐 때 개별적으로 수업에 들어가서는 내가 얘기를 못했어요. 그래 개별적으로 친구들 야영할 때를 만나면 여기는 어떻게든지 졸업하면 동창회를 열어라. 내가 누누이 해왔어요. 왜냐? 남성들하고 틀려서 여성들은 가정에 들어가기 때문에 20년이라는 세월은 두문불출합니다. 결혼을 하게 되면요. 그것이 애들을 키우기 위한 세월이에요. 야, 여기 최동 선생님도 계시지만은 모든 어른들이 다 그런 과정을 밟아와요. 그래서 이제 재밌게 나누면서도 밤에 잠도 못 자고 애들한테 침 바르고 야영할 때 보면은 그렇게 하면서도 즐겁고 그런 세월이 굉장히 아까운 거예요, 나는. 그냥 보내기가. 그래서 졸업생들 만날 때마다 그런 얘기를 하고 졸업생들이 또 그런 얘기를 해줘요. 선생님 정말 고마워요. 수업 시간에 한마디 한마디 하는 것이 저희들한테는 크게 와닿습니다. 그런 얘기를 내가 많이 들을 때마다 눈물이 나더라고. 진짜 잘 키웠구나 내가. 내 제자를 잘 키웠구나. 그래서 너무 내가 행복해서 이렇게 젊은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내 생활 방식이 워낙 밝아요. 내가 우리가 부부가 36년째 하고 있는데 싸움 한 번 안 했어요. 말다툼 한 번도 안 했어요. 내가 또 학교 체육선생님이라 우리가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체력장이었어요. 대한민국의 체력장이 연합조사 200점 만점에 180점이 학과고 20점이 체력장이었어요. 그러니까 모든 교장 선생님들은 거기다 매달려요. 나와 있는 점수 20점 따라요. 그리고 금란학교 내가 75년대에 왔을 때 한 사람 돌아가지고 서대문에서 2등 했어요. 체력장 금란이 92% 잊어먹지도 않았습니다. 이런 돈으로 매수해갖고 95% 났어요. 그래서 이제 중앙에는 우리 8개 학교 서대문에 학교 선생님들이 나를 만나면 교회도 같이 돌고 보면은 그런 얘기를 해요. 여학생들은 어떻게 이렇게 던지기를 잘하냐. 그리고 또 중앙여고에서 체력검사를 많이 했잖아요. 우리 학교도 검사장이지만. 그러면 쫙 던지기 앞에서 나를 쳐다보고 나를 봐라 얘들아. 그리고 던지기 하면은 손이 빠지면 손가락을 표시해주고 뭐가 빠지면 손목이 빠지면 손목을 표시해주고 앞에서 그랬어요. 그렇게 할 때마다 애들은 5m 이상씩 더 날아가는 거예요. 어떻게 던지기를 그렇게 가르치냐. 우리 생각나죠? 네 가지 방법을 그래가지고 자기 마음에 맞는 것을 연습해서 숙달시켜야 한다.
그것이 실기입니다. 말이 필요 없어요. 늘 해봐야 돼요. 우리 생활도 삶도 늘 해갖고 부닥쳐야 돼요. 그래야 성숙돼요. 그렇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친구들 이렇게 만나면은 이제는 내가 그때도 그랬어요. 너희들 20년만 가봐. 나하고 같이 늙어가. 그런데 전번에 한번 모였잖아요. 내가 여기서 고백할게요. 제이한테 내가 그랬어요. 제이야, 나 그때 병원에 입원할 때요. 애들이 많이 늙었더라. 그게 제이도 선생님 그렇죠. 그래. 그래서 좀 가꾸자 가자. 이제는 애들도 키웠으면 이제 가꾸자. 가꿔야 돼요. 그래서 요구만 하지 말고 내 몸을 스스로 가꿔야 돼요. 그래야 젊음을 유지합니다. 남이 해준 거 아니에요. 모든 이 세상에 내가 목숨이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는 내 몸을, 내 머리는 내가 가꾸고 키워야 돼요. 그래서 자식들한테 훌륭하게 전수를 해야 됩니다. 남편한테 미루지 마세요. 우리 대한민국의 어머니는 세계에서 내려도 안 빠집니다. 절대 안 빠져요. 다 똑똑해요. 그 중에서도 서대문 가란에서도 열 몇 개 학교가 있는데 우리 금란학교는 엄청나게 훌륭한 학교 교육이 있어요. 진선미 봉사예요. 이것은 금란지교라는 데서 따온 거예요. 금란지교라는 것은 우정의 최고봉이에요. 그래서 내가 여기서 좀 말을 안 하려다가 내가 할게요. 고백할게요. 우리 천 선생님, 형부가 우리 학교 세웠어요. 박수 주세요. 네, 그 양반이 서울대학교 굉장히 훌륭한 분이에요. 나는 못 배웠어요. 늦게 들어왔기 때문에. 그리고 이대 교수로 있다가 돌아가신 김활란 박사님께서 이제 학교를 하나 세워라 해갖고 아마 세우신 것 같아요. 그 뒤로는 나는 몰라요. 그것만 들었어요. 그때 금란지교라는 것이 진선미 봉사가 준 거예요. 기독교 사상 정신이 붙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 아이들은 사랑으로 이끌고 봉사를 이끌고 진짜로 훌륭한 선생님들 다 했어요. 또 야영에서도 아까 여기서 잠깐 얘기했지만은 나 교육청에 내가 생활부장 할 때 많이 불러갔어요. 왜 금란학교만 돈이 35,000원이냐 2박 3일에. 그렇죠? 왜 그러십니까? 55,000원인데 그 당시에 너희들 때 55,000원인데 우리가 35,000원이에요. 프로그램은 우리가 만듭니다. 공립학교 선생님들은 전부 위탁해요. 다른 데 다 위탁했어요. 우리 그건 안 합니다. 우리가 프로그램 만듭니다. 그리고 야영이라는 것은 우리 대한민국 금란학교 최초입니다.
모든 선생님들 학교들 우리한테 배워야 될 거예요. 그래서 우리 자신 있게 얘기했어요. 그리고 그렇게 해가지고 교통비 뺐죠. 선생님들 수고비도 학교에서 이제 나갔죠. 또 차비에서도 뺐죠. 그러다 보니까 35,000 딱 떨어집니다. 내가 열거를 했어요. 아, 그래요? 그러고 공립학교 선생님들이 좀 피곤했다고 내가 들었습니다. 왜냐하면 8개 학교가 야외 교회 지도를 방학 동안에 선도도 많이 했어요. 나쁜 애들도 많이 잡았습니다. 우리가 방학 때는 일영, 야영, 수영장과 이런 데를 막 다 들어가서 18개 학교 선생님들이. 그리고 그 선생님들이 나온 사람 대부분이 중학교 학교는 체육 선생님들이에요. 의정부에 있는 모 교장 딸도 불순자에 포함되어 있었어요. 일용 선생님에서. 그런 애들도 선도를 해서 키웠고 보내줬고 태양만 능사는 아닙니다. 또 내가 78년도에 평교사를 있을 때 나는 담임도 안 해봤어요. 잘. 78일 결석자가 하나 있었어요. 여러분들은 모를 겁니다. 그 어머니는 나를 알아요. 강주 술집에 있는 놈 잡아왔습니다. 전라도 강주. 그리고 200에 팔려온 거 50만 원 낙찰 보고 형사들 끌고 가갖고 낙찰 보고 빼왔어요. 교장 선생님, 졸업을 시킵시다. 저희가 장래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졸업을 시킵시다. 내가 그랬어요. 모든 선생님들도 그렇게 나왔어요. 그 아는 선생님들은요. 그런 일이 한 번 있었어요. 예뻐요. 키도 커요. 162인가 그래요. 중학교 때 키가. 근데 아버지가 술로 세월 보내고 찢어지게 가난하고 애는 엄청나게 이쁘고 지금 같은 미스코리아 같은 손색 하나도 없어요. 애가. 어떻게 입수를 해갖고 78일 결석 때 그러면 광주까지 내가 가서 형사들 끼고 빼왔어요. 그런 일도 했고 또 한 번은 이런 일도 있어요. 여러분들보다 82년 1년도 졸업생일 거예요. 선배일 거예요. 홍미양이라는 애가 심장 판막증으로 죽어가려고 그래서 6개월밖에 못 살아요. 여러분들 조은희 선생님 알아요?
네.
양호 선생님. 조은희 선생님한테 그러더라고요. 백병원에서 80만 원만 대요. 연구 대상이랍니다. 중학교 1학년짜리. 그리고 박기장 선생님한테 왜 내가 야단 맞는지 아세요? 성금 거들려다가 야단 맞았어요. 그리고 학생회장한테 불렀어요, 내가. 아무개야. 내가 이렇게 했더니 교장 선생님이 아무라니까 학생회장 네가 권한으로 성금을 좀 걷어다오. 너희 후배가 이렇게 해서 죽어간다. 어떻게 할래? 너희들이 거두면 선생님들도 다 얼마라도 보탤 거다. 나는 그 계산을 했던 거예요. 그래갖고 어떻게 하다가 480만 원 모았어요. 그래서 그럼 살렸죠. 지금 대한법에서 있습니다. 결혼해갖고 애들 둘 낳죠.
그렇게 해서 생명체육 보는 애들도 내가 몇 있어요. 발표는 안 했지만. 그 뭐냐. 부모도 선생님도 똑같아요, 마음이. 여러분들 자식 키우고 나면 부모 마음은 우리들랑 똑같아져요. 변화가 없어요. 그리고 또 여러분들은 누구보다도 선생님하고 가깝게 지낸 아이들 아니에요? 중학교 때.
네.
김정훈 선생님 그러면 아, 참 멋져 하는 사람도 있고, 아, 날라리 하는 사람도 있고, 아, 또 이상한 사람도 있고 그래요. 그러나 그걸 수용할 줄 알아야 돼요. 애들이 판단이 정확한 거예요. 우리 선생님 참 못생겨서 그러면 못생긴 거예요. 그럼요. 그런데 내가 사실은 금란학교에 오는 이유가 60년대 노마올림픽 때 체조선수가 이대생들이에요. 그걸 보고 와서 운동부 키우려고 왔어요. 난 혼자 우리 체육선생들 중고등학교 특기교사 나 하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제 그 이대 김옥길 씨 살아계실 때 가서 뵀는데 경희대학교 체육과 나온 양반이 예산비 갖고 미국으로 날아가 버렸대요. 체조 얘기하니까 김옥길 살아계실 때 체조했다고요? 막 나한테 막 울 것이더라고요. 왜 그러십니까? 했더니 그 양반 이름을 대면서 그랬대요. 그 다음부터 체조 포기하고 우리 애들한테 헌신하자. 내가 갈 길은 우리 애들한테 헌신밖에 없다는 그렇게 마음 먹고 열심히 수업을 한 시간도 안 보냈어요. 애들 요령도 안 부렸어 나는. 그러고 아이들 어떻게든 튼튼하게 만들자. 그게 내 사명이야. 우리 아이들 체력장애들 쓰러진 거 봤어요? 오래 달리기 할 때? 우리 반 절대 안 쓰러져. 악착같이 했죠. 그리고 선생님이 앞에서 같이 뛰고. 나는 퇴임할 때까지 같이 뛰었어요. 그래서 내가 이렇게 건강한지는 모르지만 아무튼 간에 내가 여러분들한테 얘기해 주고 싶은 것은 이제 굉장히 중요한 내 자식들이 있잖아요. 이놈들은 어떻게 사회 진출하느냐가 문제예요. 지금 남과 같이 훌륭하게 길러나가지 말고 적성에 맞게끔 키우세요. 그것이 좋아요. 안 된 놈을 갖다가 억지로 시켜보세요. 안 해. 못해요. 나도 자식 키워보지만 억지로 안 돼요. 그래서 나는 아예 우리 아이들 포기해버렸어요. 너희 가고 싶은 대로 가. 그러고 나는 우리 학교 아이들한테 전념한 거예요. 여러분들 성우 성격 좀 자랑할게. 서울 토백이로 나하고 종신했어요. 근데 여러분들 주 선생님 있죠? 주정수 선생님. 그가 엄청나게 처가집하고 가까운 집안이에요. 중매를 할 때 주 선생님이 나를 다 파악을 하고 소개했어요. 그래서 결혼한 겁니다. 서울 적선동 토백이에요, 여자가. 근데 일본서 살다 나와서 그런지는 몰라도 나 결혼하고 모래내에서 살았어요. 우리 학생들 무지하게 찾아왔어요. 그럼 자기는 친정으로 도망가요.
그러면 애들아 라면 끓여? 같이 끓여 먹고. 그랬어요. 그래도 군소리 한번 안 해요. 왜 학생들 데리고 나고 안 해요. 자기는 싹 피해버려요. 내가 그걸 보고 내가 말을 잘하더구나. 그러면 이제 월요일에 시장학교에서 지금 재건축하고 있는데 거기서 살 때 아줌마들이 굉장히 우리 집사람한테 학교 가면 보고를 해요. 사모님 조심하세요. 여학생들 엄청나게 쳐다봐요. 막 그렇게 선전하면은 원래 그 사람 그래요. 그러고 말아요. 예? 근데 원래 시장에서도 우리를 다 알아요. 언제나 손잡고 그 시장에 가니까 둘이. 교회 갈 때도 둘이 손잡고 다니고 그랬어요. 그러면 그 다음날 소문이 딱 나요. 김영호 선생님 어떤 여자하고 손잡고 가더라. 수업 시간에 나와요. 그것이 얼마나 행복해요? 그래서 창피가 아니에요. 그럼 너희들도 언젠가는 그렇게 돼. 나는 그런 고정관념을 딱 새겨져 있어요. 그래서 우리 아이들은 처음이나 끝이나 늙어 죽을 때까지는 자기 일을 최선을 다하세요. 나는 지금도 최선을 다해요. 그리고 내가 왜